안녕하십니까. 경북전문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 학과장 황상균입니다. 경북전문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는 1996년 학과를 개설하여 올해로 26년을 맞이하는 학과로 국민의 사랑을 받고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공무원 양성과 소방시설 설계, 시공, 감리 및 점검 업무를 수행하는 소방전문기술인, 반도체 특수가스 분야 생산 및 설비 기술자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학과가 운영되고 있습니다. HiVE란 전문대학과 기초자치단체 간 협력, 연계, 공유를 기반으로 지역 특화 분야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는 고등직업 거점지구 사업을 의미합니다. 매년 15억씩 3년간 국비 및 지방비를 지원을 받아 지역 특화 분야 인재 양성, 지역 내 평생 직업 교육 활성화 추진을 진행할 예정인 사업입니다. 우리 대학에서는 지역 특화 분야 인재 양성에서 소방안전관리과와 호텔외식과가 선정되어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경북전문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는 HiVE 사업을 통해 2023년 신입생 전원 1학년 100%, 2학년은 50%씩 장학금을 지원하는 혜택이 있습니다. 또한 HiVE 운영 사업비를 통해 자격증 특강 및 견학, 실습 등 비용을 모두 지원할 예정입니다. 경북전문대학교 소방안전관리과는 창의적이고 실무적인 능력을 갖춘 소방안전 및 반도체 특수가스 분야 전문 직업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, 이를 위해 소방기술자, 소방관, 반도체 특수가스 생산 및 설비 기술자를 목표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화재를 예방하거나 진압하고 사고나 재난 발생 시 긴급구조 및 구급 출동을 하는 역할을 하는 소방관, 특정 소방 대상물을 설계하고 점검 및 유지관리를 하는 소방기술자, 고압가스나 위험물, 가스 설비에 대한 설계, 시공, 검사, 점검과 응급조치 등 유지관리를 하는 특수가스 생산 및 설비기술자 분야로 취업이 이루어집니다. 안전 분야의 중요성이 더욱 커짐에 따라 소방안전, 산업안전, 위험물 안전에 대한 인력 수요가 해마다 늘어나고 있으며, 전자 및 반도체 분야 산업의 성장이 계속적으로 커짐에 따라 반도체 부품 가공에 필요한 특수가스 업종의 인력 채용은 해마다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